네, 절대값이 또 등장했네요. 이번엔 제목은 뭐냐면 절대값인데 2차식에만 쓸 거야 뭐 이런 거네요. 자, 식을 좀 간추려 볼게요. 자, x의 제곱은 얘가 x 빼기 1 이거고요. 얘가 절대값 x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는 이것에 좀 주목을 좀 해볼까요? 이거 좀 중요합니다. 역시 얘도 고3 때까지 나옵니다. 자, 절대값이 안에 들어있는 것과 제곱이 밖에 들어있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얘는 외웁니다. 이거고요. 얘는 그냥 생으로 이겁니다. 자, 외웁니다. 외웁니다. 왜요? 이유는 몰라요. 몰라요. 진짜 몰라요. 자, 절대값이 안에 들어있는 경우만 지금부터 절대값이 제곱이 안에 들어있는 경우는 절대값으로 나옵니다. 선생님한테 묻지 마세요. 그냥 외우세요. 외워. 아, 선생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럼 책을 찾아봐라. 책 찾아보면 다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몰라요. 우리 선생님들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자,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순서. X 빼기 1이 0과 x는 0. 좀 이해가죠? 얘는 x는 1인 겁니다. 자, 순서를 외우는 게 중요합니다. 절대값은. 얘가 x고요. 얘가 0이고요. 얘가 1이고요. 이걸 상황을 구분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설마 또 다 풀 건가요? 네, 다 풀어야 돼요. 다 풀어야지. 이렇게. 또 하나 무슨 색깔일까? 노란색 이렇게 할까? 샤. 자, 그럼 이 하늘색은 x가 0보다 작은 거고요. 이거는요, 0과 1 사이인 거고요. 노란색은 1보다 큰 거고요. 여기는 는 들어갑니다. 문자가 큰 경우는 들어갑니다. 여기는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2번이었죠? 자, 3번 갑니다. 자, 1번 하늘색부터 따질게요. 이거 면 중요합니다. 자, 이거면 지금부터 x제곱은 쫙 x 빼기 1 플러스 절대값 x에서 0보다 작은 거니까 뭐 마이 정도 넣어볼까? 그럼 얘가 마이죠? 얘가 마이죠? 그럼 바로 여기가 음수죠? 여기가 흰색으로 할까? 여기가 음수죠? 여기가 음수죠? 따라왔죠? 그러면요, x의 제곱은 절대값을 괄호로 풀어주고요. 더하기 괄호로 풀어주고요. 이 흰색 제가 지금 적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요. 자, 됐어요. 귤색 가겠습니다. 귤색. 그럼 얘는요, 0, 이거면 절대값은 x 빼기 1 플러스 x가 되고요. 뭐 하나 해볼까? 여기다가 뭐 0.5 넣어보는 거야. 0.5, 0.5를 넣어주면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죠. X의 제곱은 절대값을 괄호로 바꿔주고 여기다가 저 흰색 마이너스 플러스를 덧붙이네요. 자, 세 번째 노란색 할게요.
이거면 이거는 절대값 이거고, 뭐 1보다 큰 거니까 뭐 3 같은 거 넣어볼까? 3, 3 넣으면 3 빼기 1인 거니까 얘는 플러스 그냥 3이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절대값을 부호를 따졌으니까 절대값을 괄호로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부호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 네 번째. 그럼 x를 구해야지. 하늘색에서 구해야지. X제곱은 빼기 2x 플러스 1 이거네. X제곱 플러스 2x 빼기 1은, 나 지금 잘하고 있니? 이거 지금 삘이 안 좋은데? 아, 삘이 안 좋은데? 아, 삘이 안 좋은데? 아, 근의 공식. 아, 근의 공식. 아, 여러분 자신 있죠? 근의 공식 이제? 아, 삘이 안 좋다. 빼기 플러스 1인 거네요. 이건 끝났네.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이거네요. 헷갈리겠다. 이렇게 좀 해볼까? 자, 두 개를 끊어보자. 자, 노란색 할게요. 노란색은 2x 빼기 1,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은 0, 인수분해가 얘는 되네요. 따라서 x는 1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늘색에서, 아, 미치겠다. X는 2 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빼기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겠습니다. 아, 내심 인수분해가 안 되길 기다렸는데 딱 안 되네. 자, 그러면 <laughs> 소문내지 마라. 2, 2, 뿔마 루트 이거 얼마니? 4, 4, 이거 8인가 보다. 지금 맞죠? 4, 4, 8이네. 야, 다시 써보자. 루트 8이네. 루트 8, 2, 공간이 부족하다. 뭐 이 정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얘는 얘가 또 마침 2루트 2죠? 그럼 하트로 끊으면 2, 2, 뿔마 2, 2 루트 2가 되고요. 따라서 x는 이거 약분해주면 1 뿔마 루트 2죠. 네, 두 개를 끊어 쓰자. 이렇게 쓰고요. X는 1 빼기 루트 2 이렇게 써봅시다. 자, 지금까지 나온 게 뭐냐면 이거 나왔고요. 이거 나왔고요. 이거 나왔고요. 이거 나왔고요. 이거 나왔습니다. 근데 공통 부분 찾아야죠. 자, 요 하늘색은 뭐냐면, 자, 요 하늘색은 이거일 때만 인정을 하는 거야. 0보다 작아야만 인정이야. 따라서 여기에서 얘는 버리죠. 양수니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이거는 0과 1 사이만 인정하는 거죠. 0과 1 사이. 이거는 땡! 이것도 땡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죠? 요 안에만 들어가야 돼. 자, 이것도 뭐 노란색 측면에서는 1 이상일 때만 인정하는 거야. 1까지는 괜찮아요. 따라서 이거 오케이. 1까지는 괜찮으니까 오케이가 되는 거죠. 그럼 답은 뭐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X는 1 빼기 루트 2와 x는 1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거 그 다음 거 해보자. 하나 더 하고 좀 쉽시다. 자, 그런 거 하셔. 절대값이 나왔네. 그럼 일단은 1번. 자, 이건 쓰지 말아보세요. X 빼기 5, x는 0이 되는 x, x 빼기 5는 0 돼서 x는 0, x는 5. 보이죠? 얘가 지금 앞 단계에서 본다면 여기까지가 현재 얘랑 같은 겁니다. 지금 제가 네모칸 쳐볼게요. 얘랑 같은 겁니다. 여기까지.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 네모칸을 통해서 영역을 구하고 당연히 이 부분을 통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그 다음 단계는 우리 지금까지 충분히 연습을 했어요. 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다르게 풀어볼까? 다른 방법을 좀 소개를 좀 하고 싶어요. 만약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방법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방법 앞에서 다시 해보자. 이 방법, 이것을 모르면, 이것을 제가 설명드린 것 지금 모르면 이거는 보지 마. 아예 보지 마라. 이건 아예 보지 마. 근데 앞에서 했던 것을 이해되면은 지금부터 이 방법을 따라가 보세요. 자, 절대값 a라는 것이 만약에 3이라면 우리는 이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거죠. A는 플러스 3도 괜찮고 a는 마 3도 괜찮고 두 가지 방법을 볼 수 있지 않나요? 즉 이거를 여기에 적용하면 얘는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가 있는 거야. 1번은 뭐냐면 얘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측면은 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런가요? 아, 이거는 그냥 똑같이 뺀 거 아니니? 똑같이 똑같이 뺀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요 안에 들어있는 것도 한 번 나오고 두 번 똑같이 나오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지금부터 타임이 딱 근의 공식의 타임이 좀 벌어지네요. 이거고요. 여기서 x제곱 빼기 5x 플러스 1은 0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여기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 구하면 된다. 자, 한 번만 더 근의 공식하고 끝낼게. 안 할게. 다시는 안 한다, 이제. X, 외우라고 하는 거다. 외우라고. 지금 창피해 죽겠다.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빼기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응? 제발 좀 외워, 제발. X, 아이고, 이거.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빼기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됐습니다. 자, 풀어볼게요. 그러면 얘는 한 번 더 써보자. 어디까지 가니?
5 뿔마 루트 25 플러스 4. 얘는요, x는 2에다가 5 뿔마 루트 25 빼기 4. 그럼 얘는요, 간추리면 아이고 어디까지 가? 이거 무한대까지 늘어나나? 5 뿔마 루트 21, 5 뿔마 루트 29가 되겠습니다. 답은 몇 개게요? 4개요. 4개. 지금 길게 좀 풀었죠? 이거 좀 봐봐. 많이 이해 안 간다. 버려, 버려, 버려. 이것부터 충분히 연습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다른 방법 만약에 잘 아니야. 다른 방법 버린다는 것보다는 버린다기보다는 이 과정을 만약에 이해 못하면 절대 이걸 푸는 게 아니에요. 아셨죠?